지금 애기가 잔지 네 시간이 넘어가지고 깨워가지고 밥을 먹여야 될 것 같아요. 병원에서 분유라 그래야 되나? 이걸 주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 그냥 여기에다 넣어서 먹이면 되거든요. 한 십오 밀리리터 정도? 너무 잘 먹어가지고 애기가. 깨워서 먹여야지. 손수건을 하나 준비해서 먹이는 게 좋더라고요. 계속 흐르니까 입에서. 밥 먹자! 로건이 인사할까? 로건이 인사하자. 아니야. <laughs> 안녕하세요 해야지. 밥 먹자. 일어나. 밥 먹자. 응. 로건 일어나. 응. 응. 아이고 잘 먹는다. 어이구 잘 먹는다. 수건을 밑에다 받쳐주고. 빠는 힘이 엄청 세요. 이거 안 잡아도 지가 알아서 잘 말아. <laughs> 되게 귀여워요. 좀 부족한가? 다 먹었는데? 좀만 더 줘볼까? 좀만 더 줄게. 기다려봐. 일어나. 일어나라. 조금 더 먹자. 응? 좀 더 먹자. 싫어? 봐봐. 응. 아이고 잘 먹는다. 잠깐. 받쳐야지. 놔. <laughs> 안 먹을 거면 놔. 안 먹을 거면 놔. 먹을 거야? 그래. 기다려줄게 아빠가. 먹네 또. 맛있어. 무슨 맛일까? 자, 트름해야지 이제. 트름을 시켜줘야 돼요. 트름하자 로건아. 자, 트름해.
트름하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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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, 트름했다. 떡국질하네. 응? 떡국질한다. 떡국질을 하면 머리를 따뜻하게 해줘야 돼요. 그치? 어이구, 떡국질. 딸꾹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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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응? 그러니까 낮에 꿀잠 잘 거야? 딸꾹질 이제 멈췄고 밥도 먹었으니까 기저귀 한번 확인하자. 발이 따뜻해졌네? 이거 떼면 울겠지? 어제 주사 맞았는데? 응, 대일밴드 이제 떼줘야겠다. 울 것 같은데? 빨리 떼버리자. 안 돼! 운다! 운다. <laughs> 대일밴드 떼가지고. 어, 아파. 괜찮아. 괜찮아, 괜찮아. 괜찮아, 괜찮아. 기저귀만 확인하자. 아, 기저귀만 확인하고 다시 닫아줄게. 이게 파랑색? 어, 오줌 쌌네. 어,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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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이게 신기하게 여기 노란색으로 줄이 있는데 이렇게 파란색으로 변하면은 오줌이 싸, 오줌 싸면은 파란색으로 변한대요. 오, 변했어, 변했어, 변했어. 아직 탯줄도 안 떨어져가지고. 어, 축축한 거 봐. 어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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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알았어. 오줌 쌌으면 닦아야지. 응, 닦아야지, 닦아야지. 어, 차가워, 차가워. 어, 차가워, 차가워, 차가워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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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닦아야지, 닦아야지. 닦아야지. 깨끗이 닦아야지. 알았어, 알았어. 이리 와. 이리 와. 이리 와. 이리 와. 이리 와. 응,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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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알았어. 응. 잠깐만. 다 했다, 다 했다. 이게 기저귀가 탯, 이게 탯줄을 덮으면 안 돼서 접어줘야 돼요, 이렇게. 어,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알았다니까. 알았어. 알았어, 다시 들어가, 다시 들어가. 다시 들어갈 거야. 다시 들어갈 거야. 다시 들어갈 거야. 다시 들어갈 거야.
응. 다 됐다, 다 됐어. 아, 진짜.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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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가슴을 따뜻하게 해주면 안 울더라고요. 울면은 이렇게 진짜 눈물이 고여. 아유, 눈물이 고여, 눈물이 고여. 뭐가 그렇게 서러운지. 응? 응? 다 됐다. 또 먹고 자게? 마사지 좀 해줄까? 응? 눈 떴다. 미안해, 아빠가 눈이 작아. 그래서 네 눈도 작아. 좀 살이 오르는 것 같다, 로건아. 안녕히 계세요 해야지. 다음에 또 봐요. 졸리니까 다음에 또 봐요.